지금 전 세계 패권의 지도가 통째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언론은 이 거대한 신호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앞마당인 베네수엘라에서 총성이 울리고 중동의 석유 패권이 요동치는 진짜 이유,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그 비밀은 작년 말 개정된 미국 국가안보전략 문서의 첫 페이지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태 지역을 1순위로 두던 미국이 역사상 처음으로 자기 앞마당인 서반구를 가장 먼저 언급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순서 변경이 아닙니다. 미국의 지배력이 뿌리째 흔들리고 있다는 절박한 고백입니다. 미국이 앞마당에 불을 끄려 무리한 수를 던질 때 중국은 총 한 발 쏘지 않고 그 공백을 자기들의 설계로 채우고 있습니다. 미국이 판을 흔들고 중국이 그 구조적 이익을 흡수하는 이 기묘한 역전의 판세, 지금부터 데이터로 증명하겠습니다. 도대체 미국은 무엇이 그토록 급했기에 70년 넘게 지켜온 전략의 순서까지 바꿔야 했을까요? 그 숨겨진 배경을 문서 1페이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보통 국력이 정점일 때 전략은 외연 확장을 지향합니다. 하지만 이번 NSS 문서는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세계 전역을 호령하던 미국이 이제는 자기 집 앞마당인 서반구 안보를 최우선 순위로 올렸습니다. 이건 확장이 아니라 흔들리는 질서를 다잡으려는 수성으로의 전환입니다. 70년 넘게 미국의 호수라 불리던 중남미조차 이제는 미국이 명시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 통제권에 심각한 균열이 생겼다는 방증입니다. 문제는 미국의 에너지가 한 곳에 집중될 수 없는 구조적 환경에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대만 해협을 압박하며 미국의 대응 능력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있고, 중남미에서는 반미 블록이 어느 때보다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앞마당에 불을 끄기 위해 베네수엘라에 강수를 던진 것은 이런 전방위적인 압박 속에서 패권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절박한 선택지였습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의 석유 자원을 직접 통제함으로써 글로벌 에너지 가격의 키를 쥐고 흔들리는 패권을 다시 공고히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오히려 미국의 발등을 찍는 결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베네수엘라를 통해 오일 가격을 좌지우지하려는 시도가 기존 에너지 질서의 핵심축을 건드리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장악해 가격 통제권을 뺏어오려던 미국의 시도는 왜 이미 흔들리고 있던 사우디와의 관계에 결정적인 도화선이 되었을까요? 이 선택이 만든 균열은 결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위험한 연결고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미국과 사우디의 관계는 지난 정부 시절 최악의 갈등을 겪었습니다. 현 정부 들어 이 균열을 메우려 사력을 다했고 겉으로는 동맹의 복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외교적 수사보다 무서운 건 산유국의 경제적 생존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석유를 장악해 유가 주도권을 가져오려 하는 순간 사우디의 계산기는 차갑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미국이 공급과 가격을 모두 결정하는 세상에서 사우디의 전략적 가치는 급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단히 생경하면서도 위협적인 단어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페트로 인민폐입니다. 석유는 오직 달러로만 산다는 50년 된 철칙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작년 한 해 상하이 석유 천연가스 거래소를 통한 위안화 결제 데이터를 보십시오. 이건 중국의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미 사우디를 포함한 주요 산유국들이 달러의 대안으로 인민폐를 실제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며 패권의 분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사우디 아람코가 중국과의 대규모 정유시설 투자 계약에서 위안화 결제를 검토하겠다고 밝힌 것은 단순한 엄포가 아닙니다. 이는 지난 50년간 미국이 누려온 달러 환전 수수료와 달러 수요라는 특권이 뿌리째 뽑혀나가고 있다는 실질적인 경고음입니다. 중국이 억지로 사우디를 끌어온 게 아닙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사태처럼 자국의 패권을 위해 에너지 시장을 직접 흔들 때마다 산유국들은 자산을 달러라는 하나의 바구니에 담아두는 것에 본능적인 공포를 느낍니다. 결국 미국이 주도권을 쥐려 던진 무리수가 역설적으로 페트로 달러의 성역에 균열을 내고 중국이 오랜 시간 설계해온 페트로 인민폐의 판을 깔아준 꼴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 패권의 균열은 단순히 돈의 문제로만 끝날까요? 이제 석유를 넘어 군사력과 세력권이 하나로 묶이는 더 거대한 지각변동, 그 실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경제를 넘어 군사와 외교의 세력권 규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에너지 패권의 균열은 곧바로 군사적 세력권의 재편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남아공 근해에서 벌어진 이란과 러시아, 중국의 연합 군사훈련을 보십시오. 과거라면 상상하기 힘든 이 조합이 가능해진 이유는 명확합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에서 보여준 물리적 압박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에게 다음 타겟은 우리가 될 수 있다는 실존적 공포를 심어줬기 때문입니다. 이 틈을 타 중국의 왕이 부장은 아프리카와 중동을 돌며 이 공포를 전략적 연대로 바꾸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들을 포섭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이 휘두르는 칼날을 피해 이들이 중국이 미리 설계해둔 브릭스와 상하이 협력기구라는 거대 방패 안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오고 있는 구조입니다. 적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적이 아군을 밀어내게 만드는 고도의 판짜기입니다. 이 연대는 더 이상 단순한 친목 모임이 아닙니다. 자국 통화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군사 정보를 공유하며 미국의 제재가 통하지 않는 평행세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이 앞마당에 불을 끄려 무리수를 던질수록 아이러니하게도 이 거대한 방패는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균열은 비단 글로벌 사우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가장 강력한 우방이었던 서방 세계 내부에서도 예상치 못한 균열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균열은 밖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그린란드 인수설과 나토의 역할론 재검토는 유럽 우방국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던졌습니다. 미국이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앞마당 수성에 집중할수록 전통적인 동맹국들은 이제 미국이 자신들을 끝까지 보호해 줄 것인가에 대해 본질적인 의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당혹스러운 건 인접국인 캐나다와 멕시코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습격하며 자국 중심의 자원 패권을 선포하자 이들은 지정학적 고립감을 느끼며 본능적으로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멕시코의 대중국 경제 의존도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미국의 통제가 강해질수록 이들은 생존을 위해 바다 건너 중국이라는 선택지를 물밑에서 만지작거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중국은 여기서 서방 국가들을 공격하거나 노골적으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그저 미국보다 예측 가능한 파트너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며 조용히 기다릴 뿐입니다. 미국이 고립주의로 아군을 밀어낼 때 중국은 그 밀려난 국가들에게 경제적 안전판을 제공하며 영향력을 확대합니다. 적이 아군이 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선택이 아군을 중국의 파트너로 밀어넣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역전의 끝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단순히 중국의 승리를 예측하거나 미국의 몰락을 예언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본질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거대한 지각 변동의 실체는 명확합니다. 이건 단순히 어느 한 국가의 승리나 패배를 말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미국이 패권을 수호하기 위해 판을 흔들수록 역설적으로 중국이 그 구조적 이익을 고스란히 흡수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미국 중심의 질서라는 상수가 이제는 변수가 되었고, 중국이 오랜 시간 설계해온 시스템이 그 공백을 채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역사의 흐름은 이제 우리의 호불호나 감정으로 감당할 수 있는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중국을 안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시장에서 기회를 찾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요동치는 이 구조적 변화 속에서 세상을 읽는 나만의 기준점을 세우는 일입니다. 옳고 그름의 가치 기준보다 힘의 논리가 우선되는 시대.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생존 전략의 차가운 이정표가 되었길 바랍니다. 중국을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중국을 모르고 버틸 수 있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판세는 뉴스 너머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통찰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